자, 6번 보시게 되면 차량 유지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주유비, 차량 보험료, 차량 수리비, 통행료, 자동차세, 렌탈 리스료 등이 있는데 해당 계정 과목은 그 비용의 원천에 따라 차량 유지비, 그리고 보험료, 여비교통비, 수선비, 세금과 공과금, 감가상각비 등이 있고요. 원칙은 본인 명의의 차량을 이용한 경우 경비 처리가 되고요. 만약에 직원 명의의 차량을 이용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업과 관련된 것이라면 인정이 됩니다. 계속 나오죠. 사업과 관련된 것이라면 인정해주겠다라는 거. 그리고 부부 공동명의의 차량이 있습니다. 그러면 감가상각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지분에 대해서만 감가상각비를 인정하고요. 내가 만약에 당해 전체 감가상각비가 1,000만 원인데 내 지분이 50%다. 그러면 500만 원만 감가상각비로 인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주유비 같은 경우에는 사업과 관련된 지출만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거를 가사용으로 쓴 주유비가 5만 원이고 내가 사업용으로 쓴 주유비가 5만 원이다. 그러면 5만 원 사업용으로 사업용으로 사용한 주유비만 인정해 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규 사업자로 기존에 보유하던 차량 같은 경우에도 경비 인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위의 경우 사업과 직접 관련이 있는지, 사업과의 연관성, 사용 실태 등을 소명할 수 있는 증빙을 작성하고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거는 차량 운행 일지 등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내 명의가 아니고, 그러니까 직원 명의나 뭐 타인 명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거를 타인 명의인데 그냥 아무나 이렇게 또 다 해줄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증빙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빙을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차량 유지비에 관해서는 또 부가세하고 헷갈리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부가세법상 뭐 세액공제가 되니 안 되니 이 얘기랑 소득세법상 그 소득세 때 비용이 인정되니 안 되니 이거는 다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구분해서 들어주시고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와 관련된 비용은 부가세가 불공제되는 것이지 사업과 관련된 것이라면 경비가 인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4번 보시면 복식부기 의무자의 경우 차량 관련 경비의 한도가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해당 사항 없으시죠? 복식부기 의무자면 가서 맡기세요. 복잡한 사항이 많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감가상각 같은 경우에는 5년 동안 정액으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가시면 기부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당 회계처리 계정 과목은 기부금이 되겠고요. 그리고 본인 명의의 기부금과 나이 무관 소득금액 100만 원 이하의 기본 대상자의 배우자 또는 그 부양가족이 기부한 경우에도 경비 처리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정치자금은 본인의 기부액만 인정이 가능합니다.
자, 3번 보시게 되면 기부금의 한도가 있는데 요거는 되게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자세하게 설명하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뭐 여러분들 그렇게 아실 필요도 없고 뭐 설명하면은 다 넘기실 것 같아서 제가 개념만 한번 잡아 드릴게요. 기부금이란 거는 내가 벌고 나머지에 대해서 기부를 하겠죠. 보통 사람들은. 그런 의미로 한번 먼저 받아들이시고요. 설명을 한번 드리게 되면 내가 수익금액 총 벌어들인 거에서 내가 필요 경비 빼면 나머지가 지금 내가 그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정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자원의 100%를 법정 기부금 한도로 보는 거고요. 자, 지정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벌어들인 돈에서 내가 경비 쓴 거 뺍니다. 거기서 다시 법정 기부금을 기부했으니까 다시 법정 기부금을 한 번 더 빼줘야 되죠. 그래야 기부를 할 수 있는 자원의 그 자원을 산출할 수 있는 느낌이죠. 근데 여기서 법정 기부금은 100%를 해주는데 지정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30%밖에 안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종교단체 기부금이 있는 경우에는 30%가 아니고 거기 조금 더 한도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밑에 보시면은 그러면 내가 법정 기부금인지 지정 기부금인지 어떻게 하냐, 기부금 영수증에 보시면 나타나 있습니다. 기부 내용에 보면은 유형에 보시면 지정이 있고 코드 보시면 뭐 40번이 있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걸 가지고 판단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기부금을 한도를 초과했다 그러면 5년간 이월 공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나중에 그 소득세 신고할 때 보시면은 그 기부금 조정명세서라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제가 생각하기에 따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사실 생각보다 기부금 한도 초과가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기부를 할 때 우선 기부금 영수증을 다 발행을 받으셨어야 됐고, 그 다음에 최소한 12월 31일, 2022년 12월 31일 이전에 기부금 영수증 다 발행을 받으셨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편, 그러니까 기부금 발행 대상이 되는 법인도 이게 다 기부금을 얼마나 발행을 했는지, 그리고 이거는 한 번 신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두 번 이상 신고 들어가게 됩니다. 기부금 발급 영수증, 뭐 발행 영수증 신고라고 해가지고 신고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지금 와가지고 지금 발행을 하면 그분들도 신고한 게 다 틀어지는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다 발급을 받으시고요. 자, 뒤로 가보시면 감가상각비라고 있는데 해당 회계처리 계정 과목은 동일하게 감가상각비입니다. 그리고 2번 보시게 되면 이건 내용연수를 나타내는 건데 이거는 내가 얼마 동안의 기간 동안 이 경비로 떨어먹겠다라는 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건물 보시게 되면 40년이고요. 구축물 40년이고 기계장치 5년, 차량 운반구 5년, 뭐 등등등등 5년이고요. 이게 조금 조정될 수도 있는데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하면 내용연수 이렇게 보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자, 3번 내용연수 동안 정액으로 경비 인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 예시 한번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보시게 되면 2020년도 5월에 3,500만 원 주고 차량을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2020년도에 3,500을 다 경비로 떨어먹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3,500만 원을 60개월 동안 경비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2020년도에 보시면 2020년도에 이 차량을 가지고 있었던 기간이 몇 달입니까? 8개월입니다. 그럼 8개월 동안 치에 그 감가상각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보시게 되면 내용연수 60개월이죠. 3,500만 원을 나누기 60 하면은 그 월 상각비가 나오고요. 그 월 상각비에서 해당 내가 차량을 가지고 있었던 그 월수를 곱하게 되면은 당해 연도 감가상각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2020년도에는 뭐 460만 원 정도가 나오고 2021년도부터는 이제 그 총 12달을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 700만 원씩 이렇게 생각을 해 나가시면 되다가 2025년도에 가시면 이제 그 감가상각 그 내용연수가 다 되는 해가 나타납니다. 그 해는 이제 나머지 그 월수에 대해서 감가상각비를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가보시면 납세자 질문이 나와 있는데 이 케이스 생각보다 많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분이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냥 넘어가려고 하다가 질문이 나온 김에 저 설명하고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납세자 질문 보시면 건물 감가상각을 하고 싶은데 건물 매입한 지 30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그간 이제 단순경비율이나 뭐 기준경비율 추계로만 신고를 해왔고요. 그리고 남은 기간 정액법으로 한번 상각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당해는 간편장부 대상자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우선 옆에 가셔서 이게 뭔지 법령 정보 한번 보시게 되면 추계소득금액 계산서, 그냥 추계로 그 소득세 신고를 하거나 추계로 경정조사를 하는 경우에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여 필요경비로 계산한 것으로 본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뭔 말인가? 추계로 만약에 내가 뭐 기준경비율이나 단순경비율로 신고를 했다 그러면 그 경비율 안에 감가상각비가 다 포함했다라고 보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감가상각비를 하던 안 하던 간에 기준경비율이나 단순경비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해 감가상각 다 떨어 먹은 것으로 보겠다라는 그런 말이고요. 근데 다만 건축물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건축물은 내가 추계로 계산하더라도 나중에 다 감가상각비로 인정해주겠다 이 말인데 밑에 보시면 건축물을 제외하는 규정은 2019년 2월 12일 이후 추계소득금액 계산서를 제출하거나 추계 경정 결정하는 부분부터 적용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요거는 해석이 조금 그런데 제가 지금 해석하기로는 2019년도 이전 분은 위의 규정을 또 적용을 한다라는 그런 뜻이 될 것 같거든요. 요건 그래서 보수적으로 이 구독자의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남은 잔존가액에서 잔존 내용연수를 나누게 해서 매년 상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취득연도 1990년도고요. 취득가액 40억이고요. 그리고 정액법 내용연수 40년으로 이제 상각을 한다 그러면은 2020년도에는 건물의 잔존가액이 10억이에요. 그러니까 30년 동안 30억을 떨어 먹은 걸로 가정을 하니까 그러니까 10억이 되고, 그리고 잔존 내용연수 같은 경우에도 그 40년인데 30년 이미 지나가 버렸으니까 10년만 남는 거죠. 그래서 10억을 10년 동안 떨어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가보시면 벌금, 과태료, 가산금, 체납처분비, 가산세 및 손해배상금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관련 계정 과목은 잡비 내지 잡손실이 되겠고요. 그리고 2번 보시면 벌금이나 과태료 뭐 등 같은 경우에는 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3번 보시면 손해배상금 얘기거든요. 업무와 관련하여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권리를 침해한 경우에 지급하는 손해배상금은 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하고, 밑에는 또 경과실은 그러니까 필요 경비로 인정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경과실은 어떤 경우가 있는지 한번 또 찾아보니까는 내가 집을 사서 임대를 하는데 비가 많이 와서 누수가 발생해서 거기에 뭐 가전제품하고 이런 걸 다 버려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줬다. 요거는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경과실이죠. 내가 잘못한 건 없으니까. 요거는 또 인정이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뭐 법적으로 막 이렇게 엉켜져 있으면 대답이 어떻게 왔는지 보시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여 사실 판단할 사항입니다. 이렇게 거의 국세청이 이렇게 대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납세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 임차인을 내보내는 과정에서 소송이 붙었고 그 결과 임차인의 권리금 요구액의 절반을 주라는 판결이 나와서 금액대로 다 주었습니다. 비용 처리가 되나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거 구체적으로 가려 그러면 변호사하고 세무사하고 회계사하고 뭐 다 붙어서 이거를 한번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국세청에 질의를 준다고 해도 옆에 그 뭐 사실 판단 사항입니다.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납세자 본인분이 조금 위험을 부담해서 그 경비를 처리하시거나 아니면 난 찝찝하다 이러면은 그 경비 처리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10번 보시면 기타라고 나와 있고, 요거는 뭐 중요하지 않은 계정 과목을 한꺼번에 모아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계정 과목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바꿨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보시면 여비 교통비라고 나와 있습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그리고 교통비 등이 해당이 되겠고요. 통신비 같은 경우에는 우편요금, 전화요금, 인터넷 등이 있고요. 그리고 수도광열비라고 있는데 사무실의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업과 무관하게 생계를 하는 곳에서 전기요금, 가스요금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경비 인정 안 됩니다.
그리고 4번 세금과 공과금이 있는데 뭐 자동차세, 지방세, 뭐 사업소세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장애인 고용 부담금, 국민연금 사용자 부담금, 그리고 면허세 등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취등록세는 경비 인정이 안 됩니다. 요거는 뭐 그냥 넘어갈게요. 부대 비용에 뭐 가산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요거는 뭐 어려우실 것 같아서 그냥 필요경비 인정이 안 됩니다. 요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지급임차료 등이 있는데 사무실, 공장 등의 임차료, 복사기 임차료, 정수기 임차료 이런 게 있는데 마찬가지로 내 집을 임차한 경우 그 월세 뭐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그리고 소모품비 있고요. 그리고 지급수수료, 세무기장료, 컨설팅료, 배달앱 등의 그 지급하는 수수료 등이 있겠고, 자, 그리고 기타 보시면 수선비, 운반비, 광고선전비, 뭐 판매 장려금 및 판매 수당 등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편장부에 해당하시는 분들 신고하실 때 총수익금액 및 필요경비 명세서에 입력할 때 계정 과목 이거 중요한 거 앞에서 설명한 부분이 좀 중요한 거고, 뒤에 기타라고 설명한 드린 부분은 좀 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굳이 이렇게 많이 분류하실 필요도 없고, 뭐 조금 잘못됐다 그래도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부담감 없이 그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종합소득세 때 인정받을 수 있는 경비와 인정받을 수 없는 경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질문 있으면 남겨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한 분이 질문을 남겨주셔서 이 영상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분은 알람 설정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들을 수 있었겠죠. 예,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이런 혜택이 있으니까는 알림 설정 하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요거는 법을 제정하는 자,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국세청, 그리고 납세 의무자, 그리고 세무대리인의 각각의 역할과 입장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유보하기로 하고 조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